요즘 복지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런 생각부터 듭니다. 도대체 뭐가 맞는 말인지 모르겠다는 느낌입니다. 기초연금은 그대로라는데 생계급여 계산이 달라진다고 하고, 누구는 더 받게 된다는데 누구는 오히려 불안해졌다고 합니다. 같은 제도 이야기를 두고 이렇게 말이 갈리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피로감입니다. 너무 복잡해서 그냥 지금 받는 것만 유지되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헷갈리니까 손해를 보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지가 줄어서가 아니라 구조를 잘못 이해한 상태로 선택을 해버리기 때문에 결과가 달라집니다. 특히 2026년을 앞두고 기초연금과 생계급여가 함께 언급되기 시작하면서 이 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은 이런 겁니다. 설명을 들을수록 더 헷갈린다는 말입니다. 예전에는 기초연금은 기초연금이고 생계급여는 생계급여라고 생각하면 됐는데, 이제는 두 제도가 계속 함께 설명되면서 어디까지가 연금이고 어디부터가 급여인지 구분이 안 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판단을 미루게 되고 판단을 미루는 순간 손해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기초연금을 받고 있으면서 생계급여는 안 된다고 단정했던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오래전 경험 때문에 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는 끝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달라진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굳이 다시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헷갈리기도 했고 괜히 건드렸다가 지금 받는 것까지 흔들릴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나중에 아쉬움으로 남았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생계급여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기초연금 변화에 불안을 느낀 가구의 사례입니다. 이 가구는 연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계산이 달라질까봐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연금과 관련된 안내를 일부러 깊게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헷갈리면 괜히 손해볼 것 같아서 그냥 지금 상태를 유지하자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구조를 제대로 알지 못한 선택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두 제도를 동시에 이해하려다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진 사례입니다. 이 가구는 정보를 열심히 찾아봤지만 자료마다 설명이 달라서 어느 기준이 맞는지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스스로 판단을 내려야 했고 그 판단이 맞는지 확신하지 못한 채 생활을 더 조심스럽게 유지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체감되는 생활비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제도가 바뀌어서 손해를 본 게 아니라 헷갈린 상태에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2026년 복지 구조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의 제도를 따로 볼 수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는 이제 서로 떨어진 제도가 아니라 같은 구조 안에서 함께 해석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복지를 항목별로 생각합니다. 이건 연금 저건 급여 이렇게 나눠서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구조에서는 이 방식이 오히려 혼란을 키웁니다. 한쪽만 보고 판단하면 다른 한쪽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연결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헷갈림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헷갈림은 단순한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구조가 바뀌었는데 여전히 예전 방식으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생기는 충돌입니다. 예전에는 각각 따로 계산되던 것이 이제는 같은 기준선 위에서 함께 읽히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가 바로 헷갈리면 손해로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특히 2026년을 앞두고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동시에 언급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두 제도를 따로 보지 말고 하나의 구조로 이해하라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하면 혼란은 더 커지고 선택은 더 보수적으로 변합니다. 그 보수적인 선택이 오히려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위험한 태도는 복지는 복잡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자는 생각입니다. 구조가 바뀌는 시기에는 가만히 있는 선택도 하나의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의 결과는 나중에 체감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왜 2026년 복지 구조에서는 헷갈리는 사람이 먼저 손해를 보게 되는 걸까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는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 연결 구조에서 어떤 판단이 결과를 갈라놓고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어떤 관점으로 이 두 제도를 다시 봐야 헷갈림 대신 정리가 시작될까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구조를 이해할 때 가장 흔한 착각은 두 제도가 여전히 각자 따로 판단된다는 생각입니다. 예전에는 이 방식이 어느 정도 통했습니다. 연금은 연금대로, 급여는 급여대로 설명을 들을 수 있었고 각각의 기준만 맞추면 결과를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조에서는 이 방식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두 제도는 같은 기준선 위에서 함께 해석되고 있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현재 구조의 핵심은 중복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기초연금이 들어오는 순간 생계급여가 자동으로 막힌다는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두 제도가 생활을 어떻게 보완하고 있는지를 함께 읽는 방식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연결을 이해하지 못하면 연금을 받는 선택이나 급여를 유지하는 선택이 의도와 다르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헷갈리면 손해가 되는 첫 번째 이유는 판단을 미루는 선택이 곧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조가 바뀌는 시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도 결과를 만듭니다. 연금은 그대로 받으면서 급여는 그냥 유지된다고 생각하거나 반대로 급여를 지키기 위해 연금과 관련된 안내를 외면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선택들은 나중에 계산 방식이 적용될 때 체감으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과거 경험이 현재 기준에서는 그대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안 됐던 경험이나 반대로 급여를 유지하면서 연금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됐던 기억은 지금 구조에서는 더 이상 절대 기준이 아닙니다. 기준이 이동했는데 경험에만 기대면 판단은 어긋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설명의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자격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설명했다면 지금은 생활 구조를 먼저 보고 그 안에서 연금과 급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순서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면 설명을 들어도 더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점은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항목이 아니라 구조로 보는 것입니다. 얼마를 받느냐보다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연금은 생활의 기본을 보완하는 요소로, 급여는 그 기본이 부족할 때 보충하는 요소로 함께 읽히고 있습니다. 이 역할 구분을 이해하면 계산의 방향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점검해야 할 첫 번째는 생활의 전체 흐름입니다. 연금과 급여를 따로 떼어보지 말고 생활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 안에서 각 제도가 어떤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이 흐름이 기준이 읽는 지점입니다. 두 번째는 선택의 우선순위입니다. 연금을 먼저 확보하는 선택이 맞는지, 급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선택이 맞는지는 가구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남의 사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생활 구조에서 어떤 선택이 더 안정적인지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상담에서 질문의 방향입니다. 이 제도는 되나요, 안 되나요? 라는 질문보다 지금 구조에서 제 생활은 어떻게 해석되고 있나요? 라고 묻는 것이 훨씬 정확한 답을 줍니다. 질문이 바뀌면 설명도 달라지고 헷갈림도 줄어듭니다. 이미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 중 하나를 받고 있는 분들도 이 구조에서 예외는 아닙니다. 유지 역시 같은 기준 위에서 판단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있으면 변화는 위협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이 됩니다. 앞으로 복지 구조는 더 단순해지기보다 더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의 제도를 떼어 설명하는 방식은 점점 줄어들고 전체 생활을 기준으로 설명하는 방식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을 이해하면 헷갈림은 줄고 선택은 명확해집니다. 이 채널에서 계속 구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을 받느냐보다 왜 그렇게 판단되느냐를 아는 것이 생활 안정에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구조를 이해하면 복지는 불안의 대상이 아니라 도구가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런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구조 이야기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두 제도를 함께 생각할 때 가장 헷갈렸던 지점은 무엇이었나요? 연금과 급여 사이에서 고민했던 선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다음 내용에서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